오늘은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스라엘과 가나안과의 전쟁은 지금 우리가 치르는 선한 싸움, 영적 전쟁을 상징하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하나님과 함께 하심으로 가나안과의 전쟁에서 승리할 때 우리가 어떠한 믿음을 가져야 되냐면, 우리도 악한 마귀 사단과 또 그가 거느리는 악한 영들과 싸워나갈 때, 아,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를 이기게 하시는구나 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어제부터 우리가 살펴봤던 그 이스라엘과 다섯 왕의 연합군과의 싸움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이스라엘의 칼에 죽은 자보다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리시는 우박덩이에 죽은 자들이 더 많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심지어는 여호수아의 기도를 들으시고 태양까지 멈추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이죠. 그러니까 이 대적을 물리치시는 하나님은요, 약속을 하셨단 말이에요. 어떤 약속을 하셨냐면 아브라함이 그 이삭까지 아낌없이 하나님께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창세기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여러분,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는 게 뭡니까? 대적을 완전히 정복해서 이겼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이야기하는 내 씨, 여러분 이것은 단수거든요. 누구를 의미합니까? 아브라함의 혈통에서 다윗을 거쳐 이 땅에 오시는 메시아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대적을 이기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약속의 말씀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의 이 가나안과의 전쟁, 그러니까 오늘 특히 다섯 왕과의 연합군과의 싸우는 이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약속대로 이루신다는 거죠. 어떻게 하십니까? 십구 절부터 이렇게 중요한 부분 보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크게 살육하여 거의 멸하였고 그 남은 몇 사람은 견고한 성으로, 성들로 들어간 고로 모든 백성이 평안히 막게다 진영으로 돌아와 여호수아에게 이르, 이르렀더니 혀를 놀려 이스라엘 자손을 대적하는 자가 없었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싸울 때, 하나님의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이 영적 전쟁, 이 선한 싸움을 우리가 싸워 나갈 때, 여러분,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는 줄 믿습니다. 우리를 위해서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시죠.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반석 위에 견고한 교회를 세우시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찬양을 할 때 마귀들과 싸울지라 죄악 벗은 형제여 영광 영광 할렐루야, 영광 영광 할렐루야, 곧 승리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승리를 이미 보장받은 싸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너희 손에 붙이셨으므로. 오늘 하나님께서 이 가나안 다섯 왕의 연합군과 싸울 때 말씀하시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 때문에 마귀를, 악한 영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영적 전쟁에서 선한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지키심에 그가 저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여러분, 그럼, 그러므로 두려워하지 마시고 놀라지 마시고 강하고 담대함으로 오늘도 믿음의 싸움을 싸워 나가시고, 그리고 그렇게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귀한 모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